네, 반갑습니다. 불타는 태양입니다. 이월 십오일 화요일 미국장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지수와 나스닥 지수 살펴보고, 그리고 저희 어제 매매했던 종목, 그리고 관심 종목, 그리고 니콜라와 테슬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다우입니다. 다우존스는 어제 보시면 장기평선 지지선을 이탈했습니다. 이탈해서 지지가 저항으로 바뀌었고요. 어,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태가 긴장감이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러던 차에 미국에서 또 십육일 날 아마 러시아가 공격할 거라고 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마 내일까지는 어수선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빠졌지만요, 아래꼬리 보이시죠? 아래꼬리, 아래꼬리는 더 이상 내려가고 싶지 않다. 요런, 어, 뉘앙스를 살짝 풍겨줍니다. 해서, 음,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캡처. 네, 죄송합니다. 해서 오늘 다시 한번 돌파해서, 음, 돌파해서 뭐 멀리 갈 필요 없습니다. 일단 요 돌파만 해라. 몸통으로 돌파해서 이렇게 윗꼬리만 달아준다 하면 그 다음날 갭 뜨든지 뭐 전일 종가에 시작해서 아래꼬리 달고 다시 한번 저항이 지지로 바뀌면서 상승하지 않을까, 이런 시나리오가 있, 나와야 되는데요. 글쎄요, 지금 장이 어수선합니다. 연준에서는 연일 긴축한다고 노래를 부르고, 밖으로는 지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한다고 징징대제, 음, 어수선합니다. 장이 어수선하니까, 음, 대응은 쫀쫀하게 대응을 해야 된다. 이렇게 뭐 어차피 여기가 저항이니까요. 이렇게 보여집니다. 뭐 만약에 밀린다, 짜증나서 밀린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면 열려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그러려니 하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음은 나스닥입니다. 아, 나스닥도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나스닥은 다우와 다르게 양봉으로 좀 회복을 했는데요. 요 회복된 거는, 어, 다름이 아니고 대형 기술주들 주도로 반발 매수세로 의해서 아래꼬리 달고 올라왔기 때문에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어차피 장기평선을 이 저항, 완전히 저항 저항하고 있지 않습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을 돌파해도 돌파를 못했다. 그래서 음, 그거 본다면, 그거 본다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다시 한번 저항작용할 거고, 그러니까 만약 오늘 간다면 니는 가야 된다. 양봉으로 몸통을 돌파해서 멀리 갈 필요 없이 아래 꼬리 달고 요 이평선들만 좀 찔러놔 줘라. 어, 찔러놔 주고, 그럼 그 다음날 간다면 뭐 갭 떠서 하든 시작하든지 아니면 장 어제 장 마감에 장 종가에서 시작하든지 해서 아래 꼬리 살짝 달고 다시 한번 살짝 많이 나올 필요 없다. 많이 나오면 또 그만큼 또 그 다음날 빠질 테니까 요만큼은 나온나. 네, 요렇게 나와가지고 좀 양봉으로 나오는 모습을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양봉 어, 내일까지 세 개 나오면 어, 흑삼, 아, 적삼병이잖아요. 적삼병이면 그 다음날 한번 쉬어가도 된다. 쉬어가도, 쉬어가도 지지를 하고 쉬어가라. 음, 이왕 간 김에 이렇게 가면 좋은데 글쎄요, 이렇게 갈 이슈가 있나 모르겠습니다. 아, 수요일날 엔비디아, 죄송합니다. 수요일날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했는데요. 글쎄요, 그걸로 힘입어서 갈까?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다음은 제 어제 매매했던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니콜라 저희가 십일 일날 좀 미리 좀 선취매를 해서, 음, 어제, 음, 매수 단가 알려드렸죠. 음, 여러분 칠 점 육, 칠 점 육에 매수해서 올라가면 삼 퍼센트 익절하시라 말씀드렸는데요. 어제 좀 제가 멘탈이 흔들리는 상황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그 무방 형님한테 취소했습니다. 취소하고 추매도 필요 없고 다 필요 없다. 그냥 매수가 보고 나오면 다 던지고 삼, 삼 점 육에, 아, 칠 점 육에 매수하신 분들은 그냥 삼 퍼센트에 매도 걸고 대응하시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일단 방송에서는 일단 수익이 나셨을 거고요. 음, 다음 그래도 좀 많이 아쉬워서, 음, 발코에너지, 발코에너지로 삼 퍼센트 장중 수익해서 그나마 위로로 삼았습니다. 네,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어, 오늘 관심 종목은, 음, 보시겠습니다. 어제 보니까 종가비 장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검색식에 지금 딸랑 일곱 개 나왔거든요. 원래 장이 좋으면 장 초반에 한 사오십 개 나오면 아, 오늘 장이 좋겠다 이렇게 느낌이 오는데 장 초반에 한 열 개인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 영 메가리 없이 이러실 거다 해서 살 건 없고 딱 살 거 하나 이-, 보이더라고요. 보이는 종목이 화이트스톤 리츠라고 요, 요 종목입니다. 요 종목 화이트스톤 리츠인데 요 종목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고, 음, 하겠습니다. 또 다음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자, 자, 화이트스톤 리츠인데요. 음, 요 캡처해서 설명드릴게요.
음, 어제 의미 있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양봉이 나왔는데 지금 보면 쫙 올라갔다가 야들이 컨트롤 미스 했습니다. 한번 쫙 한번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줘야지만 여기 어, 수익 중인 개미들 좀 물량 좀 받을 텐데요. 그러지 못하고 그냥 쭉 올라가다가 보니까 시간이 다 됐거든. 그래서 찔끔 나왔습니다. 찔끔 찔끔 내려가는 액션을 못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눌러주면 분명히 오늘 뭐 갭 떠서 뭐 액션 올라가는 액션을 보여줬다가 아마 한번 밀릴 겁니다. 밀리면 한 십 점 오, 십 점 육 언저리에 오면 한번 사고 싶다. 나 같으면 사겠다. 저 같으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길게 보면, 길게 보면 여기 줄줄 흐르는 자리 있죠. 어, 여기 줄줄 흐르는 자리, 여기 줄줄 흘-, 흘리는 자리는, 음, 여기 매도를 그 막 개미들이 손절을 못했을 거예요. 멘붕 와가지고. 그러니까 여기까지 쭉 그어보면, 아, 여기 가도 한 십이 달러까지 가겠다 하면 십일 달러 위까지는 찔렀다가 한번 밀리지 않을까, 이렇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 한번 내려오면 십 점 오 언저리 부분에서 오면 한번 사고 싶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음, 다음은 니콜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테슬라부터 설명드릴게요. 음, 테슬라 일단 요거 다 지우고, 다 지우고 설명드리겠습니다. 테슬라가 지금 장기 이평선을 딱 지금 연일 여기서 맴돌고 있거든요. 맨을 여기, 여기. 네, 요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테슬라는 매수 타점 안 나옵니다. 지금 살 필요 없다. 올라오면 어떻게? 자, 일단 보시면 파란 선, 빨간 선 다 지금 저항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무조건 바닥 지지하고 지지하고 몸통으로 돌파하는 양봉이 하나 나와줘야, 나와줘야 됩니다. 오늘 안 나오더라도 다음날 나오더라도 무조건 몸통이 이평선을 돌파하는 요 몸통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그날 사느냐? 아니죠. 그 다음날, 그 다음날 산다. 요때 산다. 한번 사본다. 손절은 요거 이탈하면 나가리다. 손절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지금 보시면 그래도 아직 매수세는 사, 매도세는 지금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고, 좀 합동 세력도 지금 들어갔다 나오고 다시 줄어드는 모습. 큰형님이 좀 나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양봉이 나오는지 한번 확인하고, 어, 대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보조 일 번 한번 볼까요? 네, 보조 일 번 한번 이로 보겠습니다. 보조 일 번 이로 보겠습니다. 보시면 장기 이평선 끌고 있는데, 끌고 있는 와중에 지금 파는 사람이 줄어드는 모습이거든요. 아이고, 잠시만, 이거, 이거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키움 에이치티에스 이거 그림 그리는 게 도구가 영 시원치 않습니다. 좀. 자, 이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파는 사람이 줄어들고 있다. 계속 줄어, 줄어들고 있으니까 아직은 희망이 있다. 그리고 상승각도 좀 살아있고, 그 다음에 음, 대출 신호도 떴다. 근데 단지 아쉽다면 요 이평선을 지금 저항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 형님 니는 양봉으로 이렇게 돌파하는, 몸통으로 돌파하는 이평선이 나와주면 그 다음날 한번 사보게 사줄게, 이렇게 생각됩니다. 음, 단타로 대응하셔야 되죠. 여기 보시면 여기 매물대 가격이 있으니까 누차 말씀드리지만 한 천 달러 언저리에서 올라오면 팔고 싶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다음은 니콜라입니다. 니콜라 메인 일 봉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어제 사, 사, 무, 저 녹화 방송 보고 사신 분은 수익 축하드리고요. 음, 어제 많이 아쉽습니다. 제가 지금 음, 제가 매매, 매수한 종목에 대해서 회원님들이 언급하면 저는 안 합니다. 왜냐하면 제 기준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그때는 어제는 그냥 전량 매수 취소를 해버렸는데요. 일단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추천한 종목 마음에 안 들면 안 사시면 됩니다. 그거 갖고 뭐 올라가네 안 가네 얘기하면 다른 사람들도 혼돈되고 저도 혼돈됩니다. 자, 여기가 매물대고, 자, 여기는 박스권입니다. 박스권. 아까 박스권이 팔 점 삼칠인가 그럴 겁니다. 팔 점 삼칠인가 그런데 박스권 중단, 중간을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박스권 중간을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자, 요 보시면 오늘도 매수 타점이 하나 나오는데요. 오늘 분명히 음, 니콜라 아마 갭 떠서 아마 올라가지 않을까. 프리 때 만약 올라간다면 바로 사느냐? 아니죠. 내려오면 산다. 어디? 요 빨간 선, 오일선 언저리 부분에서 일단 한번 삽니다. 아시겠죠? 그런 다음에 일단 모르겠습니다. 일단 언저리 부분에 한번 사고 싶고, 만약에 밀린다면 파란색 부분에서 한번 더 사고 싶은데요. 요 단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일단 빨간 선은 칠 점 팔구, 음, 빨간 선은 칠 점 팔구, 빨간 선은 칠 점 팔구 적으세요. 칠 점 팔구. 내려, 내려오면 한번 사고 싶다. 저 같으면, 저 같으면 칠 점 팔구에 한번 사고, 한 번 더 밀린다. 한 번 더 밀린다면 오 점 칠육사, 오 점 칠육사에 한 번 더 산다. 이렇게. 음, 오 점 칠육사 부근에서 한번 산다. 아이고, 와이카노. 아, 칠 점, <laughs> 죄송합니다. 칠 점 육사, 죄송합니다. 칠 점 육사, 죄송합니다. 칠 점 육사, 칠 점 육사. 네, 칠 점 육사 부근에서 한번 오면 더 산다. 이렇게 대응하겠습니다. 만약 이탈하면 손절하는데요. 손절가는 여기 한 요 정도 좀 넉넉하게 보겠습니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 손절 잡고 대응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보시면, 음, 매도세가 계속 이렇게 줄어드는 모습입니다. 줄어들면서 오늘도 한번 꺾였기 때문에 오늘 양봉 나오면 다시 매수세로 전환되겠죠. 그리고 조막철 서역이 계속 유지되는 모습, 그리고 큰형님이 늘어나는 모습, 일단 긍정적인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보조 일 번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디 갔노? 네, 보조 일 번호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조 일 번 이로 보겠습니다. 다시요. 자, 여기 지금 여기 지금 매수 사는 사람이 들어있죠. 요 사는 사람이 약해요. 자, 캡처해서 설명드릴게요. 어제 좀 세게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밀릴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음, 무방, 무방형님한테 밀릴 거라고 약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게 어느 정도 나와줘야 된다면 이왕 나올 거 복사 붙여넣기. 한 요 정도는 나와줘야 됩니다. 어제 나온 다음에 요 정도 나오면 그 다음날 그냥 오늘 뭐 시가에 한번 들이댈 수 있는데 이렇게 약간 진짜 미세하게 나왔거든요. 찔끔 나왔으면 찔끔 눈물만큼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일단 눌러주면 한번 산다. 만약에 니콜라가 뭐 좋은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돌파를 하잖아요. 팔 점 삼칠을 팔 점 삼칠 돌파하면 아니, 그때 사는 거 아니죠. 왜냐하면 여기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바로, 바로는 안 간다. 매물대가 여기 있잖아요. 예, 여기, 여기 매물대잖아요. 자, 요 매물대, 요 매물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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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매도 신호 나온 자리. 자, 바로 안 갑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여기 올라가면 여기 아래 꼬리 맞고 나오겠죠. 그러면 그날 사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날, 어, 여기 박스권 상단 팔 점 삼칠에서 한번 산다. 이렇게, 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으면 그렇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니콜라가 어제 뭐 슈퍼볼에 뭐 광고 뭐 나온다고 뭐 생, 그 전문가들이 뭐 뭐라고 노래 부르던데 별 의미 없습니다. 네, 그런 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그런 거 볼 시간에 공부 한 자 더 하십시오. 네, 이상 불타는 태양이고요. 음, 뭐, 뭐 더 이상 뭐 할 게 없죠. 그리고 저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음, 여러분들 뭐 코인 많이 하시는데요. 저야 뭐 코인을 잘 할 줄 모릅니다만은 비트코인, 어, 우크라이나가 그 비트코인 채굴 공장이 제일 많다고 합니다. 우크, 우크라이나가 만약에 소련이 손가락 미스로 미사일 버튼을 딱 눌렀다. 그러면 미사일이 막 한두, 한두 방이 안 들어가지고 엄청나게 뭐 미사일 쏴 그럼 쏠 겁니다. 그러면 그 채굴, 채굴 공장들은 어떻게 될까? 다 파괴가 될 거죠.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채굴 공장이 많이 갖고 있는 우크라이나가 미사일 공격을 받아서 채굴 공장이 완전히 파괴가 됐다. 그러면 과연 비트코인은 오를까요? 내릴까요? 저는 오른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금으로 생각하면 그만큼 그 유, 유조, 그 뭐지? 기름으로 생각하면 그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경우에는 그 유전이 파괴되면 기름값 오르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비트코인, 코인도 다시 한번 그 더 귀하게 여겨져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되거든요. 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코인을 잘 보시라 생각됩니다. 저 같으면 비트코인 사겠습니다. 그 많은 코인들 중에 대장주는 역시 비트코인 아닙니까? 저는 저, 저 같으면 차트 볼 줄 모릅니다. 비트코인은 똑같이 비스무리하게 제가 그, 그, 그 뭐지, 거, 코인 거래소 그 차트를 한번 봤습니다. 아, 그거, 그거 가지고 참 그 매매하시는 분은 대단하다고 생각되거든요. 음, 그거 진짜 조잡하게 만드는 건데, 음, 십몇 년 동안 거래소가 그 조잡한 그 차트를 보여주면서 어, 거래를 했다는 것 자체가 참 아이러니하면서 좀 의미심장합니다만, 저는 그거 믿음이 안 갑니다. 뭐, 뭐 여러 지표들도 깔렸는데 그대로 뺏긴 거 아닙니까? 그 주식, 주식 차트하고 그 코인 차트하고는 다릅니다. 주식은 주포가 누군지 확실히 알 수 있지만 코인은 모릅니다. 주포가 누군지 전 세계의 사람들이 다 주포라고 보여, 뭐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분석, 연구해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과연 우크라이나 그 채굴 공장이 많은 그 우크라이나가 미사일 한 방으로 파괴가 된다면 과연 비트코인은 오를까 내릴까? 음, 저는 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음, 한번 음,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 어, 불타는 태양이었고요. 어, 오늘도 대본 없이 두서없이 설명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투하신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